아, 이건 저 예전에 우리 시골 그 진짜 동네 이렇게 먹거리 가지고 다니면 판매하듯이 여기 태국도 그런 게 있네요. <laughs> 여기서 이제 지나가는 오토바이 세워갖고 뭐 먹고 싶은 거 사면 돼요. 와, 어, 다양하겠어요?
생선도 있어, 이게 생선도. 생선도 아니.
어, 어, 여기 고기, 생선도 있고요. 어, 이게 뭐 야채, 야채도 있고, 어, 고추, 이거 매운 고추 태국인들이 좋아하는 거. 그 다음에 과, 여기 요런 것도 있고,
뭐 사면 말 안, 안 먹어. 이거, 이거, 이거.
요런 것도 있고, 요런 것도 있고, 파, 파, 파 같은데.
이거. 고추, 고추를 더 사야 되나? 고추 더 사야 돼?
아, 여기 뭐 이런 거, 이런 것도 있고요. 먹거리. 어, 이거 뭐, 오, 오이에요, 오이?
오이, 오이, 오이.
어, 어, 오이도 있고.
땡과.
어, 어, 네, 이렇게.
오이가 이게 더 맛있나?
태국에는 이렇게 오토바이로 <laughs> 이렇게 시골 다니면서 판매하시는 분이 있습니다.
네네네.
กระเทียมมาไหม มีเอาไหมหอมหอมใหญ่
비카 비비.
อ๋อ
호라라카.
<laughs> เดี๋ยวไปวางกันเดี๋ยวไปวางโต๊ะ